안녕하세요. 어, 상당히 오래간만에 동영상 올립니다. <clears throat> 제가 요번 저기 미국 대선에서 해리스가 당선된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동영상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는 보기 좋게 이제 트럼프가 압승을 해가지고선 당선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명리를 하면서도 이렇게 되게 이제 쪽팔린 거죠. 그래가지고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동영상 올린 걸 이렇게 삭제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곰곰이 생각했는데 막 이렇게 머리가 뒤죽박죽 되더라고요. 그게 그, 그 해리스하고 트럼프의 사주를 딱 비교하면 둘 다 이제 명확한 사주거든요. 명확하고 특징이고 강한 사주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요번에 해리스가 당선된다, 이것이 명리에서는 확실하게 나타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는데 트럼프, 그 트럼프 사주를 이렇게 보면 이게 상당히 특이한 사주거든요. 특이한, 특이한 사주고 이게 특수격에 놓는 그런 식의 사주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무슨 생각했냐면, 이렇게 배운 명리 지식하고 이 실질적으로 벌어진 현상하고는 다르게 나타나니까 제가 이렇게 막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그게 아닌데, 명리로는 그게 아닌데, 내가 정통으로 배운 거는 그게 아니고, 특히 트럼프 같은 사주는 되게 특이한 사주고 확실하게 그 특수격 외격으로 가는 사주인데 왜 그게 안 맞을까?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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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멘붕이 왔다 그러면 좀 보고 상당히 머리가 좀 복잡해지더라고요. 내가 배운 거하고는 다른 식의 현상이 벌어졌나 이렇게 있죠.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제 무슨 저기를 했냐면 이제 변명을 좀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이제 지금 이 동영상 올리는 거예요. 명리 이론의 역설, 그러니까는 반대, 가, 반대되는 이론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미국 대선 결과에 대한 변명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지금은 이렇게 그 해리스가 당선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결국엔 트럼프가 당선된 거에 대해서 명리 이론의 역설해가지고 그 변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트럼프는 사십오 년 유월 십사일 열 시 사십오 분에 태어났다. 이거는 명확합니다. 그리고 해리스는 육십사 년 육십사 년 시월 이십일 저녁 이렇게 태어났다. 이게 다 저기죠. 그래가지고선 이 트럼프는 지금 육십 세고 해리스는 육십일 세. 우리나라 환갑 나이죠. 이게 갑진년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고 하면서 <clears throat> 나타나는 거죠. 그 트럼프 사주는 병술, 갑오, 기미, 기사 그래요. 요거는 어, 천문명리 하나님에 들어가면은 내가 이렇게 사 년 전, 오 년 전, 아니 이제 트럼프 저기 오기 전에 되게 좀 오래전에 제가 이렇게 트럼프 사주를 올리면서 자세히 설명한 적이 있어요. 근데 병술, 갑오, 기미, 기사 그래가지고 이 생년월일 시가 정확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명확하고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해리스는 육십사 년 시월 이십일 저녁 여덟 시 이십팔 분에 태어났다 그래가지고서 육십이 세에서 갑진, 갑술, 임인, 경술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명확하고 맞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그 트럼프는 대운에 칠로 나가서 지금이 육십칠 세, 칠십칠 세 해가지고 팔십 세이기 때문에 임인일주의 임대운에 걸쳐 있고, 해리스는 사로 나가지고 지금 환갑이니까 무진대운에 진대운에 걸쳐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딱 드냐면은, 트럼프 사주는 되게 특이한 사주기 때문에 이건 종격으로 가가지고 외격으로 나야 하는 그런 식의 사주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되게 이게 특이하고 강하고 독한 사주라 그럽니다. 그래가지고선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 사주는, 이 사주는 용희신이 일반 사주 내격으로 풀어서는 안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 사주의 용신은 여기서 말하는 많은 화, 화성하고 토성이 용신이 와야만이 이 사람이 득세하고, 그 반대로 재성과 관성이 왔을 때는 상당히 안 좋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특히 이런 식의 사주는 이 오행 구성에 보면은 화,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되는데, 목이 이게 하나 있고, 목이 하나 있고, 그 화가 하나, 둘, 세 개 있어요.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토성이 하나, 둘, 셋, 넷 해가 네 개 있고 이렇게거든요. 근데 여기서 뭐가 됐냐면 이게 목성은 갑기 합화 해서 화격으로 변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토성으로 갑니다. 요거는 이렇게 갑기 합화 해가지고 많은 토성으로 가게끔 돼 있는 것이 화격을 해가지고선 화격을 해가지고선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명리의 원칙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행 구성을 보면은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화성하고 토성으로만 되어 있는 양기, 성상, 종합격의 화격사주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요 사주는 그렇게 해가지고 용신은 이 그 많은 거가 왔을 때는 크게 대발하는 화성과 토성이 용신이에요. 화성과 토성이 용신이기 때문에 이 화성과 토성이 왔을 때는 크게 대발하는데, 그 반대로 그 재성과 어, 관성으로 오면은 되게 안 좋거든요. 특히 관성으로 오면은 이제 관재수 얽힌 데가 까딱하면 이렇게 사고 난다, 그런 식의 사주라 그럽니다. 근데 올해 뭐냐면은 이렇게 그 유세하다가 이제 총을 귀에 이렇게 고개 돌리면서 이쪽으로 스쳐갔다 이렇게 그 귀를 스쳐가지고서 피를 흘렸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그 트럼프가 올해 갑진년은 사고를 당하거나 크게 그러니까 관재수에 얽히는 크게 안 좋은 식의 운이라는 걸 제가 이렇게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가지고선 그 트럼프가 저격을 당하는데 귀만 스쳐가지고선 저기 하는데 이렇게 그 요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됐죠. 정상으로 빡 갔으면 여기 한번 빡 꽂혀가지고 그 얼굴에 직통으로 맞아서 죽을 수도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무슨 생각이 딱 들면 이거는 죽을 운인데, 근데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해가지고 가까스로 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남들은 뭐 하나님이 도와서 액땜했다 이제 이런 식까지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결 보고 싶진 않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저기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트럼프가 보기 좋게 당선이 됐죠. 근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뭐냐면 이렇게 기미일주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사주를 봤을 때는 일반 내격으로 봤을 때는 갑진년 올해 트럼프가 이게 뭐냐면 갑기합해가지고 합격, 승진, 당선되는 운이 명확하게 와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사주가 특이한 외격으로 갔을 때는 올해 사고 당하거나 관재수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안 좋은 운인데, 일반 내격으로 해석했을 때는 갑진년 이 친구는 당선되고 합격하는 그런 식의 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율배반적으로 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트럼프는 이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일반 내격으로 일반적인 사주일 때는 올해 합격 당선하는 사주지만 이 사주가 특이한 종합 합격 사주이기 때문에 화토 용신이 아닌 올해 이제 그 대운도 임인해가지고 임수 대운에 걸쳐 있고 이 재관호 같이 걸쳐 있을 때 이 사주는 상당히 불리한 사주이기 때문에 대선에 힘들다 이렇게 봤던 거죠. 근데 이제 보기 좋게 일반적으로 내격으로 해서 갑진년 이 친구는 관왕, 관, 관왕, 관왕, 신왕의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갑진년 이름이 승승장구해가지고 당선이 됐다 이렇게 얘기죠. 이건 제가 여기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명리 이론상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종격이거든요. 종화 화격이라거든요. 종양 갑기 합화, 갑기 합, 갑기 합토, 종왕 화격으로 해야지 해석하는 상당히 특이한 사주인데, 그러면 용신이 화성하고 토성인데 왜 대운도 임인해가지고 가장 그 꺼리고 하는 재성과 관성이 왔을 때, 관성이 왔을 때 또 이 세운도 갑진년에가 얘한테는 이제 뭐 관성으로 와가지고 별로 안 좋은 의미여가지고 이게 사고 나거나 짜다면 죽을 운인데 오히려 당선됐다 그러니까 제가 막 이렇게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럼 명리이론이 틀리냐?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딜레마가 왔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 이 사주를 자꾸 얘기하고 그러는데 이거는 교과서적으로 이게 딱 보면은 상당히 특이한 사주라 그래요. 이건 제가 공부한 운명학 사전이라고 하는 그, 그 공부했을 때 그 한종수가 쓴 책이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여기서 왜 이게 책격을 저, 저 보면은 내격하고 외격이라고 구분합니다. 외격에는 종격이라고 있고 그 다음에 특수격에서 화격으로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주는 종격이자 화격으로 가는 그런 식의 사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토성이었을 때 득세하고 했을 때 뭐냐면 육십칠 세부터 우리 축대운을 때 칠십 대 초반 때, 그러니까는 그 사 년 전 저기 할 때 이 친구가 축대운이 왔을 때 자기한테 용신이 와가지고 대통령이 당선됐던 것은 그 해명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칠십 세 운이 이민대운에가 이 꺼리는 운이었을 때 당선됐다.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참 좀, 좀, 좀 명리론이 잘못됐다. 이제 이런 식의 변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론이 잘못됐다 하니까 그 역설적으로, 그러니까 반대 이론으로 제가 주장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반 외, 내격으로 생겼더니 이 갑진년 이 자체는 저기예요. 이렇게 이 갑기 합의돼가 승진 합격 그렇게 된다 그래요. 이준석도 기사일주라 해가지고선 올해 이제 그 총선에서 당선되고 그런 식의 그런 기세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명리 이론이 안 맞았다. 명리론의 역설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근데 해리스는 이거 봤을 때 갑진 이렇게 했을 때 일단은 이 대운상에 육십일 세 해가지고 대운상에 지금 진토대운 해가지고 계속 정관, 편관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십사 세 이때서부터 이제 부통령 하면서 잘 나가고 이렇게 하고 했을 때 이 친구가 그에 이어져가는 그런 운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토라고 하면 진술충해가지고 오히려 되게 크게 이게 그 쾅 쳐가지고 어떤 큰 일이 대발한다 그런 식의 운기였는데, 오히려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그 대운상에는 트럼프보다는 더 유리한 운인데 이 친구는 이게 낙선했죠. 이 친구는 뭐냐면은 이게 해리스는 신약한 이게 이게 지지에는 이게 식상하고 이게 관성이 많아가지고 신약한 정인성 여기 이 신금이 있어가지고 그대로 저, 저기 신금 정인이 그대로 편인을 투과돼 정인성 편인 용편인사주예요. 신약하게 이것이 용신이 되죠. 근데 이 사주 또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그 여덟 자가 다 양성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질구질하고 남자처럼 이렇게 되게 투박하고 거칠고 뭐 이런 걸 적용하는 그런 식의 사주라 그랬죠. 그러면서 또 이 사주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관왕, 관성도 많고 신, 그 식신상관도 많고 그래가지고 관왕 시강사주라 그래요. 그 이 사주는 상당히 그 남자로 치면 영웅호걸의 가장 이렇게 큰 인물 사주거든요. 그러면서도 이 사주는 이렇게 정치를 잘하는 사주예요. 이렇게 박근혜처럼 정치를 잘하고 이렇게 그 어떤 일을 이렇게 처리를 이렇게 잘하고 하는 그런 식의 사주인데, 운상에는 대운상에도 저기 하는데 쉽게 말하자면은 대운상에도 대운의 편관을 해가지고 정치운이 좋은 운인데 그러니까 낙선됐다 이거죠. 근데 이 여자가 뭐냐면 이 갑진년 되고 하면은 이게 자기한테 식신 상관으로 와 있어요. 이렇게 식신으로 와 있거든요. 갑진년. 식신운이 되게 강하고 진술충 이렇게 돼가지고 본래 식신상관 운이 왔을 때는 관을 친다 그래가지고 이 합격 당선 이런 거에는 좀 불리하게 갑니다. 좀 그런 거는 세운상에 이렇게 있지만은 그 이렇게 일생에 있어서 큰 사건 사고 같은 거는 이 대운에서 다 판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운이 편관운이로서 제가 보기에는 그냥 그냥 일기에 이어져 가지고 대통령 기어져 대통령 당선돼 갈 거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 트럼프는 임인일주 해가지고 자기가 되게 꺼려있는 용신인데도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쉽게 말하면 일반 내격으로 해석해가지고 갑기 합화 이렇게 돼가지고선 이렇게 당선되는 합격 당선되는 그런 식의 운기가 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건 도대체 명리 이론을 저는 상당히 정통으로만 명리를 풀어주거든요. 저는 하나님 믿는 사람한테 얘기하지만은 이게 명리는 정통 학문이래요. 인문학적인 경제학과 같은 되게 고급스러운 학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배운 학문적으로 지식적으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체계적으로 풀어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 이론을 딱 봐서는 트럼프나 해리스의 사주로 봐서는 명리 정통 이론이 안 맞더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건 또 무슨 경우야? 그래가지고서 이거 예외를 인정해야 되나? 그러니까 예외를 인정한다 해도 이 트럼프나 해리스의 사주는 되게 특징이 있고 되게 강하고 그런 식의 사주거든요. 이거 상당히 특이하고 강하고 독하고 저기한 사주. 여기에 기미 육수라고 했는데 요거는요, 되게 자기 손에 하나도 안 보고 꾀돌이 사주라는데 이 기미일주가. 그래가지고 되게 그 약은 놈들이 기미일주 놈들이에요. 근데 이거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양팔동 사주고 남성스럽고 이 사주도 되게 이제 듬직하고 큰 사주라 그러거든요. 그럼 둘이 명확하게 나오는 그 사주에 나오는 이론이 왜 그 거기에 적용되는 용희신이 다르게 나타나고 하고, 해리스는 용희신을 흘러가고 트럼프는 되게 극하는 사주로 갔는데도 오히려 그 반대 현상으로 해가지고 트럼프는 대운상에도 나타난 게 있어 물 먹어야 되는데 당선되고, 해리스는 길게 대통령 이어져 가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낙선되고 해가지고서 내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이건 참 명리 이론도 이게 천편일률적으로 적용해서 해석하기가 쉽지는 않구나, 이제 그걸 많이 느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저 설명하는 거는 명리 이론상 트럼프와 해리스는 둘 다 특징이 있고 되게 다 강하고 명확한 사주인데 이것이 이론상에 맞지 않아 가지고선 그 명리를 역설해 가지고 이 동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본래 이제 그 해리스가 당선된다 이렇게 해가지고선 동영상 올린 걸 지웠어요. 제가 지우고 나서는 제가 이렇게 할 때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하면서 무슨 이 명리 이론도 안 맞고 그 반대 역설이 있을 수가 있구나 해가지고 이 동영상 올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